소드 칠. 기본 키워드는 배신입니다. 반칙이나 속임수, 도둑질 등으로 인간이 느끼는 양심의 가책을 나타낸다. 자신이 악의를 품게 될지 타인이 악의, 악의, 악의를 느끼게 될지 판단해보자. 숨어서 책략을 짠다. 소드를 든 채 뒤를 돌아보며 도망치는 남성이 그려져 있다. 저 멀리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지만 아직 알아채지 못하는 듯하다. 부정이나 불의를 암시하는 카드다. 정방향, 뒤에서 획책을 꾸민다. 아무도 모르게 뒤에서 책략을 짜고 있다. 책임을 피해, 책임 회피를 하고 자기, 아, 자신을 지키지, 지키기에 급급한 모사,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위협을 무릅쓰는 상태를 나타낸다. 역방향, 위험을 감지하고 만전에, 만전을 기한다. 누군가의 악의를 알아차리고 경계심을 높인 상태다. 만전을 대책을 세운 덕에 일이 무사히 진행된다. 현재 상황, 정방향, 나쁜 일에 손을 댄다. 비밀리에 책략이 진행 중이다. 부정이 버젓이 버-, 통하는 시기. 역방향, 가까스로 어, 위험을 피한다. 생각지 못한 발견을 한다. 감정, 정방향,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다. 나쁜 일에 대한 자각, 사람을 내려다보고 있다. 역방향, 마음의 체증이 사라진다. 도와준 사람에게 감시한 마음을 신중하고 싶다. 문제의 원인, 정방향, 중대한 위험을 무릅쓴 행위, 우발적인 마음, 수상적인 사람, 나쁜 소문. 역방향, 위험을 두려워한다. 신경질적 태도, 사제를 둘러싼 트러블. 미래 전망, 정방향, 중요한 것을 도난당한다. 경쟁에서 밀려난다. 남을 속인다. 역방향, 무사히 진행된다. 위기를 면한다. 조언을 듣는다. 조언, 정방향, 부정을 저지르다간 호되게 당한다. 뒷말하는 사람을 주의하라. 사기를 조심하라. 역방향, 솔직하게 사과하라. 가능한 한 안전한 방법을 택하라. 조언에 귀를 기울여라. 연애, 정방향, 불성실, 두 얼굴을 가진 사람, 외도상대, 연인을 빼앗긴다. 핸드폰이나 수첩을 훔쳐본다. 역방향, 기대 이상의 사랑, 훌륭한 상대, 관계의 개선, 고마운 사람을 전한다. 일. 정방향, 나쁜 평판을 얻는다. 스파이, 비밀, 정보 누설, 사기나 횡령 등 부정한 돈 문제, 야반도주. 역방향, 미리 대처한다. 조언 덕을 본다. 지도를 받는다. 정보 수집이 관건. 대인관계, 정방향, 이익만을 챙겨 달아나는 사람, 비밀을 누설한다. 정보로 사람을 조종한다. 상대의 실언을 유도한다. 역방향, 도움의 손길, 고민 상담, 유익한 정보 교환, 상대의 말 속에 위험을 피할 수 있다는 있는 힌트가 있다. 기타, 정방향, 개운치 않은 상태, 딴죽을 건다, 훔친다, 도난이나 빈집털이에 주의. 역방향, 개운한 상태, 기대하지 않았던 소식, 남을 도우면 좋은 일이 생긴다. 지혜가 샘솟는 시기. 이상 소드 칠 카드였습니다.